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자, 유튜브 스튜디오 통해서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기호 순서대로 top 7이 서 있습니다. 자, 오늘 지난 1라운드와 3000점을 가져간 1등이 지난번에 제가 적어놨죠. 네, 퍼스트 클래스님이 1위를 가져갔었는데, 자, 지금 2라운드 보니까 지금 점수가 변동됐고 순위가 다 변동되는 상황이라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가장 먼저 투표 오늘 2라운드 투표 인원을 말씀드립니다. 자, 투표 인원은 투표 현황은 225만 6,340명입니다. 202만 5,600 340명으로 투표가 집계됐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무효와 유효에 각각 투표를 하셨는데요. 자, 무효부터 공개해드립니다. 무효 투표는 100만 1,320, 죄송합니다. 100만 만 3천, 그래서 100만 10만 3만 2,210권입니다. 네. 100만 10만 3만 2,210명으로 투표를 하셨습니다. 자, 유효표는 100만 10만 100만 10만 2만 4,130명입니다. 네. 유효표가 100만 10만 2만 4,130명으로 이렇게 투표를 오늘 2만 5,600 340명으로 투표를 하셨습니다.
자, 긴장된 순간입니다. 자, 먼저 최종 순위를 공개하기 전에 중간 순위부터 확인해 드립니다. 자, 보여주세요. 표로 지금 2라운드 시청자 점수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합산 점수를 비교할 때마다 지난 여러분들이 성원을 보내주신 대국민 투표까지 오늘 합산 점수면, 네, 오늘이 대국민 마지막 투표입니다. 네, 오늘이 마지막 회이기 때문인 거죠. 자, 가장 먼저 7위를 확인해 드립니다. 7위 나옵니다. 7위. 중간순위 7위는 7위 퍼스트 클래스입니다. 네, 지난 1라운드보다 1위에서 7위로 하락했습니다. 네, 지난 1라운드에서 와 점수 순위가 변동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순위가 이제 이별의 작별 드라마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6위를 발표합니다. 6위. 6위는 6위 보여주세요. 어떻게 나왔습니까? 자, 6위는 네, 주사마님입니다. 주사마님이 네, 이렇게 집계가 됐습니다. 자, 4위를 발표해드립니다. 4위를 발표하기 전에 자, 5위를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자, 5위. 자, 중간순위 5위를 공개합니다. 중간순위 5위는 5위! 중간순위 5위는 네, 러브러브님입니다. 네. 앞선 점수를 비교할 때, 자, 7위가 네, 310점 퍼스트클래스님이 중간순위 이렇게 합산됐고요. 6위는 네, 402점 가져갔습니다. 러브러브님이 516점을 가져갔고요. 네. 자, 4위를 4위, 네, 4위 공개합니다. 4위. 네, 4위, 중간순위 4위. 보여주십시오. 4위는 네.
네, 남동우씨입니다. 자, 남동우씨가 4위를 가져갔습니다. 자, 3명 남았습니다. 재무재무, 백은하, 싱싱한 커피가 3명이 남았습니다. 자, 중간순위 공개하겠습니다. 3위를 공개하겠습니다. 3위. 아, 좀 긴장됩니다. 자, 3위. 보여주세요. 3위. 3위 누굴까요? 3위는 재무재무님입니다. 네. 재무재무님이 3위를 가져갔습니다. 자, 2명 남았습니다. 백은하, 싱싱한 커피가 남았는데요. 자, 지금 현재 132점, 145점을 비교했을 때는 77점을 더 담았습니다. 자, 1위 공개합니다. 1위가 공개하면 나머지 한 명이 2위가 차지합니다. 1위 공개합니다. 중간순위 1위를 돌아가고 있습니다. 1위는 네, 싱싱한 커피님이 찍게 됐습니다. 네. 자, 이렇게 중간순위는 집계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중간순위가 집계 끝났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오늘이 챔피언 왕이 탄생하게 됩니다. 오늘이 챔피언이 탄생하게 되면 1위가 오늘 진을 발표하게 됩니다. 네. 자, 오늘의 새로운 게임 스타 오늘 네, 여기 발표 중에 제가 발표할 텐데요. 자, 아직 지금 찍게 된 중이라 저부터 소감 듣겠습니다. 자, 싱싱한 커피님 지금 나왔는데 지금 순위가 다 변동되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소감 듣겠습니다. 자, 제가 좀 일단 지난 때 1라운드 때는 제가 점수 순위가 그때 그랬거든요. 한 2위 정도 차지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이제 <laughs> 좀 떨리시나 해가지고 제가 게임스타로 일단 제가 현나 씨한테 일단 보내주지 않을까. 대결합니다. 네, 박수 주시고요. 자, 2위, 자, 백은하님. 백은하 씨, 자, 소감 발표하겠습니다. 네, 올해는 제가 다시 다녔을 때 그때 1위 차지했을까 생각했는데 제가 3위를 했거든요. 네, 일단 중간순위 1위니까, 네, 2위요, 2위. 네, 2위니까 좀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원래 말이 많은 이유가 이게 좀 적었지만 오늘 발표된 그 말이 약간 좀 이게 길어지는 이유가, 예, 지금 최종 순위를 지금 집계 중이라서 분석하는 중입니다. 오늘 202만 5,600 340명 받았기 때문에 누가 1위가 될지 모르겠지만, 자, 먼저 투표율 말씀드립니다. 1위는 140만 5,620명이 아니라 <laughs> 아, 네네, 죄송합니다. 202만 4,200 310명입니다. 네, 요분이 1위입니다. 요분이 1위를 네, 가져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최종 순위 집계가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보내주신 실시간 댓글 점수를 공개해드립니다. 네. 실시간 댓글 점수는 지난 1라운드와 똑같이 30초 뒤에 공개하겠습니다. 자, 2라운드 시청자 점수는 그대로 지금 유지되는 가운데, 자, 실시간 댓글 점수 투표율과 같은 이러한 최종 점수와 같이 이게 순위도 공개되고 있는 상황이 이어집니다. 자, 오늘 1위, 자, 최종 순위 1위는 네, 오늘 선물이 있습니다. 자, 제가 매일마다 방송할 때, 자, 신규 보물상품 카카오 S 플러스 카드 팩이 지금 선물 도착했습니다. 지금 어느 분이 1위면 자기 분이 이렇게 가져가게 됩니다.
자, 이제 최종 순위를 발표합니다. 자, 더 이상 이제 순위 변동 없습니다. 네. 자, 7위, <clears throat> 네, 7위를 공개합니다. 네. 7위는 누굴까요? 아까는 퍼스트클래스님이 7위였습니다. 자, 7위. 2150.06으로 올라가는 가운데, 네. 예, 러블러브님입니다. 러블러브님 실시간 댓글 점수가 2150.06점으로, 네, 2150.6점으로, 네, 이렇게 소수점 비율을 계산해서 점수가 집계되면서 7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좀 아쉽지만, 자, 일단 러블러브님은 7위로 일단 차지하게 됩니다. 자, 6위 공개됩니다. 6위. 6위는 누굴까요? 6위. 6위는 2358.19점입니다. 자, 이번이, 백은하씨, 네, 6위입니다. 백은하씨가 6위로 일단은 가져가게 됐습니다. 잠깐만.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백은하씨가 6위가 아니, 지금 잘못됐습니다. 네. 순위가 잘못됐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자, 다시 공개합니다. 자, 6위 보여주세요. 죄송합니다. 자, 공개해주세요. 예, 주사마님입니다. 6위는 주사마님이었습니다. 네, 백은하 씨에게 죄송하고요. 네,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백은하 씨한테. 네, 제가 6위를 착각을 해갖고 그런 것이 아니라, 네, 제가 적힌 거랑 그 기기가 잘못됐기 때문에, 자, 주사마님이 일단은 다시 수정 보완해갖고, 자, 주사마님이 6위로 차지했습니다.
자, 5위를 공개합니다. 5위. 5위. 네. 5위는 누굽니까? 네. 5위는 네. 5위는 네. 5위는 퍼스트 클래스님입니다. 네. 네. 2451.34점으로 네. 이분이 퍼스트 클래스님께 이렇게 가져가게 됩니다. 자, 4위를 공개합니다. 4위. 네. 4등. 네. 4등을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자, 4등은 네, 4등은 남동훈 씨입니다. 네. 남동훈 씨가 중간순위 4위를 그대로 유지합니다. 3115점, 네, 점, 네, 3115점, 네, 23점 이렇게 가져갔습니다. 자, 3명 남았습니다. 자, 재무재무, 백은하, 싱싱한 커피. 자, 여러분이 과연 3명 가운데 자, 챔피언을 누구 선택하셨습니까? 네. 여러분의 챔피언은 누구입니까? 네. 누구 챔피언을 선택하셨습니까? 자, 이런 가운데 3위를 먼저 공개해드립니다. 3위. 3위는? 3위 보여주세요. 3위는, 네. 3000, 네, 제모제모님입니다. 네. 네, 3245.19점입니다.
자, 남아있는 두 사람, 백은하, 싱싱한 커피. 자, 앞으로 나오시고요. 자, 3등 지금 발표하신 분들은 잠시만 저 뒤로 가주십시오. 자, 지금 백은하 씨와 싱싱한 커피님. 자, 지금 긴장되는 순간인데요. 자, 오늘의 챔피언을 발표하기 전에, 자, 아까 소감을 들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제가 5개월간에 준비한 이 모두의 마블은 10화 동안 열심히 준비했고, 결승까지 진출할 당신의 오늘 챔피언은 누굴까요? 제가 만약 1위를 발표했을 때 제 동그라미 안에 보이시죠? 네. 네. 그 이름이 새겨집니다. 네. 그 1위를 차지하신 분이 1위를 차지하신 분이, 네, 이 동그라미에 그 이름이 새겨집니다. 네. 다만 2위는 새겨지지 않습니다. 네. 만약 1위가 동점이면 그 10점을 소수점으로 비율하여 계산하여 점수를 선정합니다. 자, 오늘의 최종 1위를 발표합니다. 네. 최종 1위 누굴까요? 당신의 챔피언은 누구십니까? 자, 오늘의 최종 챔피언은 진은! 네. 최종 진은 축하합니다. 백은하십니다. 네. 백은하 씨, 자, 이렇게 공개가 됐습니다. 자, 백은하 씨가 1위로 차지했기 때문에, 자, 실시간 댓글 점수 3516.23점을 받았고요. 자, 2위, 자, 싱싱한 커피, 자, 3416.23점입니다. 자, 지금 두 자릿수는 동점입니다. 동점. 네, 동점이고요. 네. 지금도 지금 16점, 각각 지금 동점이기 때문에 소수점으로 계산해서, 네, 1점을 더 추가해서 얻었습니다. 네.
자, 오늘 챔피언, 자, 백은하 씨가, 네, 왕관을 씌우게 됩니다. 네. 자, 계속해서 트로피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자, 시청자 분들 대표로 나오세요. 자, 신규 상품 나갑니다. 자, 가장 먼저 신규 보물 상품, 그 다음에 S 플러스 카드팩, 그 다음에 트로피 전달이 있습니다. 네, 왕관을 씌우게 되고요. 네, 조심조심 빠지지 않게 해보시면 되고요. 자, 계속해서 자, 싱싱한 커피님도 시상식 있겠습니다. 자, 트로피와 그 다음에 S 플러스 카드팩도, 네, 같이 이게, 저기, 보석, 네, 보석을 드리겠습니다. 보석, 그 다음에 골드, 네, 2000 골드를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오늘 챔피언, 네, 백은하 씨한테 소감 발표 듣겠습니다. 제가 1등이 됐는 간에 뭐 이렇게 잘 나오겠다 했거든요. 네. 일단 엄마 사랑하고요. 제가 1등 했으니까 제가 신규 보물 상품으로, 예, 잘 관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자, 싱싱한 커피님도 소감 발표 먼저 듣겠습니다. 자, 다리를 가졌을 때나 일주일 됐거든요. 네, 오늘 1위 차지해가지고 너무 기쁘고, 자, 먼저 1위를 차지해가지고 때문에 제가 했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시청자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네, 되는 일이 없나, 나도 좀, 난 되는 일이 없나 라는 얘기 같습니다. 자, 오늘 챔피언, 자, 백은하 씨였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3개월 동안, 자, 2021년 1월 8일부터 시작해서, 자, 3개월 동안 이렇게 진행하는데요. 자, 3개월 모두의 마블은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가장 먼저 최초 보드게임은 지금 사상 최초에 있는 2005년부터 만들어진 이 게임으로서 홀로그램, S 플러스 카드팩부터 보석까지 다양한 매출을 이렇게 한번 눌러보았습니다. 자, 모두마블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지만, 자, 앞으로 5대 마블은 계속 이어집니다. 토크쇼, 그 다음에 게임 선발대회까지도 이어진다는 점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게임 코치 클럽은 다가오는 3월 7일부터 모집하고 있으니 한번 신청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슈퍼스타 정은아 씨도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주 사진에서 여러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대한민국의 최초의 글로벌 보드게임 5대 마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 다음 주에는 다시 찾아오겠습니다.